빨리! 빨리!
아이고, 사모님.
아이고, 얼마나 고생이. 어?
고생은요. 수술 받는 애가 더 고생이죠.
아니, 누가 수술을 했습니까?
아이고, 여태 뭘 했어. 정미가 맹장이래잖아. 나 이 참, 참야.
예.
한 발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대요. 터지기 직전이라고요.
정미 오면 딸링한테 절만 안 해봐라.
아니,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어요?
딸링 커피? 그래. 이거 봐, 김기사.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내가 커피 심부름 해야겠다.
예.
I love you. I love you, darling.
<laughs>
I love you.
아이, 아, 왜? 아, 왜 그래요?
Darling, I love you.
아이, 누가 본단 말이야.
Darling, I love you.
무슨 소리니 그게?
정미 누나가요. 배 아파서 수술했다니까요.
아니, 야 꽁초야.
여보, 이게 무슨 소리예요?
그 정민 누나가 아프다는 거야? 아니,
정미야!
아니 저 아버지.
아, 죄송해요, 아버님.
자, 나한테 죄송할 것도 없다. 너희 어머니한테 감사할 일이에요. 너희 어머니 아니었으면 딸 자식 하나 날려보냈다 얘기 들었지.
네, 아버님.
그래도 절 않을 테야? 왜 시려? 아, 자식 목숨 건져줬는데도 시려?
지금 저리 문제예요, 아버님. 애가 죽을 둥 살둥인데요.
죽을 둥 살 둥? 이미 지났어요. 이미 살았어요. 아참은 갔지. 헌데 너희 새어머니가 워낙에 잠귀가 발구져 가지고 설랑은 어? 이 맹장이 터질 걸 그냥 들쳤고 뛰었다 이 말씀이야. 어? 알겠어?
저 감사합니다. 정말 애쓰셨습니다.
너는 뭐 무슨 어디 고맙다는 인사도 없냐?
고맙다. 수고했어.
요! 요 모르냐? 요!
요.
아, 저 아버지 그만 들어가시죠. 저 모시고 들어가세요.
가세요, 아버님. 고생하셨어요, 아버님. 감사해요.
허!
아버님, 여기서 절 할까요, 그냥?
어디 해봐.
자식의 목숨을 건져주신 내 백골 난망입니다. 감사합니다. 살펴가시죠.
아, 어째 우리가 좀 당한 기분인데?
엎드려 절받는 꼴이니까 그렇죠.
<laughs> 아무튼 우리가 이겼다! 가자!
엄마,
그래. 정신 드니? 아프지 않아?
지금은 안 아파. 근데 정말 아파 죽는 줄 알았어.
고생했다. 미안해. 하필이면 엄마 아빠 없을 때 아플 게 뭐니? 어? 왜 맹장 같은 게 걸리고 그래?
그 아줌마 아니었음 나 죽었을지도 몰라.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 조금만 늦었으면 죽었다고.
할머니야, 응? 할머니라 그러는 거야. 그리고 또 널 구해주셨으니까 늘 감사해야 하고. 그래야 너 아주 착한 딸이지.
아빠 회사 안 가셔도 돼요?
응. 아빠 오늘 안 나가도 돼. 왜? 정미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되니까.
아이고.
어서 와, 처제.
형부, 언니.
응. 뭘 또 이렇게 사왔어?
아이고, 바보. 시시하게 무슨 맹장염 같은 게 걸려 그러니? 아이. 제도 여행은 잘 다녀왔어?
아이, 그럼.
근데 언니는 왜 이렇게 심각해?
애 병실에서 그러. 덩실덩실 춤이라도 추니?
아이고, 말을 해도 꼭. 아, 우정 언니 아니었으면 얘 큰일 날 뻔했다며.
벌써 너한테까지 생색내고 소문내디?
언니 괜히 그래. 아, 집에 전화하니까 기사 아저씨네 아줌마가 그러더구만. 아유, 진짜.
당신 저 집에 들어가 봐.
당신 가요. 난 여기 있을게요.
<laughs>
웃음냐?
이야, 아버지 소원풀이 하신 거네요. 예?
예. 근데 기분이 썩 안 좋아.
아니, 왜요?
아, 어떻게 그 중대한 일을 그렇게 고약한 장소에서 저 해치우냐?
아, 그래도 저 중대사안 한 건이 처리된 셈이잖아요.
아, 아쉬워. 아, 기회가 썩 좋아하는데 맞습니다.
근데 해필 그 저라는 얘기를 왜 병실에서 꺼내셨어요? 정미 퇴원한 다음에 해도 늦지 않으실 텐데.
그러니까 지금 후회해봤자 그러게 말이다. 아이, 또 그런다고. 아, 덜컥 그 복도에서 덜컥 저럴 줄도 누가 알았냐? 어?
글쎄요, 뭐 그건 뭐 이미 이제 지나간 일이니까요. 하여간 어쨌든 정미 엄만 절을 했으니까 그건 이미 끝난 걸로 다 잊어버리시고.
<laughs> 아직 끝나진 않았다고.
네?
신정도 있다고. 신정 3배 안 올래? 구정도 있다 너. 응?
갈수록 첩첩산중이네. 그렇다고 꽁초까지 맹장수술 시킬 수는 없고.
달링 또
여보세요?
뭐하니?
원고 쓰지 뭐 하겠어? 쉬는 재미는 어때?
<laughs> 궁금하니? 아, 그럼 놀러 와. 원고 왔을 때 오지.
수술? 언제? 어머, 그랬니? 아, 까맣게 몰랐다 얘. 나도 몰랐고 순애도 요새 통 연락 없었어. 어. 그래? 알았다. 고맙다 얘. 우리 언제 한번 만나자. 내가 시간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그래. 아, 앞부분 영 마음에 안 든다. 다시 한번 읽어봐라.
네.
우정이가 전화했더라. 너 제주도 다녀왔다며?
한밤중에 업고 뛰었다고. 하마터면 맹장 터질 뻔했단 소리는 안티?
아니, 걔가 그랬니? 너 제주도 간 사이에? 네가 이해해. 네가 이해하란 소리 듣기 지겹겠지만 별 수 없잖아. 인간적으로 위계질서라는 걸 따져봐도 어쩔 수 없는 문제야 이건. 이중 씨 아버님이 안 사람을 얻음을 해서 네가 시어머니를 보는 것이지. 결코 네가 시어머니를 봄을 해서 이중 씨 아버님이 안 사람을 얻는 건 아니잖니? 우리는 누구나 다 서로 모르는 부분, 감춰진 부분을 더 많이 갖고 살아가는 거야. 그러려니 하고 네 자신을 잃지 마. 누군가에 의해, 무엇인가에 의해 자기 자신을 잃고 살아가는 거. 그게 가장 바보 같은 삶이야.
알았어. 고마워. 널 만나면 위안이 돼.
가만히 있어봐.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무 멋진 말을 한 것 같다. 이거 메모해뒀다가 드라마에 써먹어야지, 순애야.
아, 예, 다녀왔습니다. 예.
퇴근 빨라 좋구나.
아, 그럼요. 빨리빨리 퇴근해야죠. 이쁜 색시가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애미가 기다릴 때는 안중에도 없더니만.
아, 엄마하고 윤나하고 같아요.
옷부터 갈아입어. 발부터 씻어야지.
색시야. 어? 야, 재윤나. 야, 색시야. 재윤나. 야, 색시야.
너희 색시 최윤나 안 계신다.
예? 아, 어디 갔어요?
이불 빨래 하랬더니 이불 빨래하고 같이 없어졌어.
아, 언제요?
너 출근하고 바로 나 욕실에 들어간 사이에 두러기만 해봐라 그냥.
엄마 시킬 걸 시켜야지. 이불 빨래가 뭐야? 이불 빨래가. 엄마 뻑하면은 밥해라 뭐해라. 끓여온 컵에 다시 끓여와라. 에이, 참 이상하죠 진짜.
못하면 배워야지. 남의 집에 시집 왔으면 그 집 살림살이 익혀야 될 거 아니야.
아, 이게 살림살이 익히게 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윤나 괴롭히는 거죠?
뭐가 어째?
아니 그것도 꼼짝거리기 싫으면서 덜컥 결혼을 왜? 아니 우리 집이 무슨 막 하숙집이야? 어? 아니 그만한 각오도 없이 시집을 왔단 말이야?
아이 참 엄마도. 아니 시집살이가 일방적으로 뭐 괴롭힘 당하는 곳이에요? 시집이라는 것은요 서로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살자는 곳이에요. 예? 에이 참.
아니 다녀왔습니다.
왔구나.
아니
아유, 엄마.
너 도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어? 아무 말도 안 하고 어디 갔다 이제 오는 거야?
도서관에요.
도서관?
네, 이불 세탁하라고 하셨잖아요.
아니 이불 세탁하는 데가 도서관이냐? 도서관에서 이불 빨래하는 데야?
아니요, 빨래방에 맡기고요. 저는 도서관에 가서 책 보고 공부했죠. 이때쯤이면 세탁 완료된다고 해서 찾아오는 길이에요. 보세요. 깨끗이 빨아가지고요. 잘 말려놨던데요.
그래, 수고했어. 잘했어. 이거 여기다 여기다 놔. 이게 뭐 엄마가 알아서 하시겠지 뭐. 올라가자.
야!
제가 뭐 잘못했어요?
아니 엄마 얘가 뭘 잘못했는데요?
나는 우아하게 살고 싶은 사람이야. 어?
저도 그래요, 어머니.
나도요. 아니 저도요.
신나고 재미나게.
그럼 달콤하고 화끈하게.
나 우아하게 살고 싶으니 인생에 왜 찬물을 끼얹어 왜?
그건 어머니죠.
뭐라고?
아이 그건 엄마예요. 누구한테 물어봐도 명명백백 엄마라고요.
그럼.
그지?
응.
이거 봐요.
올라가! 둘 다 올라가서 내려오지 마라. 오늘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라.
아, 올라가자. 올라가. 안 추웠어?
아우, 가만있어봐. 이건 뭐가 어떻게 됐다는 거야? 아니 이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떻게 꼬인 거야? 어느 거부터 풀어가야 해?
이상하셔 진짜. 왜 그렇게 이해심이 없으시지? 한많은 청산가부 아들 독차지하고 싶은 심정일까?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뭔가 다른 문제를 내파고 있는 것 같아.
자기, 솔직히 말해봐.
응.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없어?
없지? 분명히 없지?
응.
근데 왜 화를 내실까? 옛날에 자기한테도 그랬어?
아니, 전혀.
근데 왜 나만 보면 화를 내실까?
글쎄 말이야.
갓 결혼해서 주눅 들고 기죽어서 고분고분 입안에 혀처럼 놀던 며느리도 애 두어 낳고서 몇 년 살다가 보면 앙코양이로 변해가지고 그냥 시애미를 콧등에 파리 새끼로 보는 건데. 아니 이제 겨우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며느라이가 이렇게 시애미 알기를 이렇게 우습게 하니 이게 어디 되겠어? 어? 아니 아무리 나이가 어리기로서니 저렇게 기본이 안 돼가지고 되겠냐고 이거.
예의라는 거는 서로 상대방의 인격을 높여주는 거지 결코 어느 한쪽과의 종속관계를 표현하는 게 아니야.
맞아.
근데 어머니는 종속관계를 원해. 나를 마치 식민지 노예 부리듯이 그렇게 부려먹고 싶어 하신단 말이야.
그래, 맞아. 아, 우린 이렇게 잘 통하는데 왜 엄마하고는 안 통하지?
뽀뽀하네?
그럴까? 맞아, 이런 것까지 잘 통한단 말이야. 응?
한마디 열마디 그냥 콩당콩당 말대꾸에. 어디를 가면은 간다, 오면은 온다. 소리도 없고. 뭐 밥을 할 줄 아나, 반찬을 할 줄 아나. 청소는커녕 걸레 빨아 짤 줄도 모르니만. 내 그뿐인 말도 안 해. 뭐 이렇게 잘한 게 있다고 자기 주장 이렇게 반론을 제기해. 어? 아이고 죽은 듯이 가만히 있으면 얄밉진 않지. 어? 아이고 어머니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나오면은 내가 또 얼마나 또 정이 약한 사람이냐고. 이거는 되려냐. 지가 뭐 이렇게 잘했다고, 저만 잘했다고, 저만 옳다고, 나는 그러다고. 구시대 유물 취급을 하니 내가 열불이 안 나냐고. 내가 어떻게 우아하게 살 수가 있냔 말이야.
난 결코 어머니의 노예가 아니야. 물론 모나수의 노예도 아니다.
당연한 말씀?
고로 난 내 위치와 인격을 지키기 위해서 내 의견을 피력할 수밖에 없다 이거야.
응. 그것도 당연해. 언로가 막혀있다는 건 민주주의가 아니니까.
아니 근데 어머니는 내 입도 막으려 하고 있어.
응.
무조건 내 소리만 듣기를 원하신다고.
응.
그건 뭐냐? 꼭 다시 말해서.
아, 엄마. 노크도 없이 방문을 여는 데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니들 애미한테 버릇없고 무례하게 군 게 나도 한번 해봤어. 왜? 니들도 당황스럽니?
아, 엄마, 내가 언제 엄마한테...
제가라고 해라.
알았어요. 제가 언제 엄마 방에 노크도 없이 문 연 적이 있었어요?
저도 없는데요?
노크 없이 문 연 건 상황이고 해마는 무례야. 버릇없음이라고.
아니, 왜 올라오셨어요?
왜 오면 안 되니?
눈에 띄지 말라면요, 우리한테.
갑자기 니들이 보고 싶어졌다. 왜?
뜻밖인데요, 어머니? 어머니 저희도 싫어하시잖아요. 미워하시고요.
아, 내가 또 저녁 차리라면 이번에 어떻게 할 거니? 라면 사다 끓여놓을 거니? 죄 사다가 놓을 거니? 아니면은
안 할 거예요.
아, 안 해? 뭘 안 해?
이제부터 어머니가 시키는 일을 안 할 거예요. 시키는 일 해봤자 한 번도 좋은 소리 못 들었잖아요. 그런 비생산적인 일은 이제 안 할 거예요.
잘했으면 싫은 소리를 듣니? 제대로 했어봐. 왜 그런 소리를 들어? 잘못했으면 배울 생각을 안 하고는 안 해? 일로 나와. 나와 같이 저녁 짓자. 나한테 배워. 내 며느리는 적어도 밥을 할 줄 아는 며느리래야 된다. 알았어?
그럴 시간 없어요, 어머니.
왜 시간이 없어?
공부해야죠.
그딴 놈은 공부를 해서 뭐해? 밥도 제대로 못하면서.
밥은 못해도 사 먹을 수 있지만 공부는 살 수도 없는 거잖아요.
때려쳐.
네?
아니, 엄마, 왜 대학을 때려치라고 그래요, 공부를.
그 대학, 어? 애 낳고 살림하면 아무 소용도 없어. 그 쓸모없는 대학 공부 그 정도 맛봤으면 됐어. 이쯤에서 때려치고 일찍 애 낳아갖고 살림 배우도록 해. 이 집 살림 만만치 않으니까.
전 대학원까지 갈 건데요.
맞아요. 예, 그런다고 그랬어요.
뭐 이게 무슨 뭐 도깨비 대동강 건너가는 소리야? 어?
어머니가 대학 등록금까지 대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응.
뭐라고? 아, 내가 언제 이게 헛소리. 너 어서 전기 먹었니?
아, 엄마가 그러셨잖아요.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아니, 저번에 술 취해갖고요.
응.
예! 내가 언제 그랬냐? 취중 헛소리도 구분 못하니? 난 그런 적 없다.
아, 엄마! 아, 엄마! 어. 어. <laughs> 기회 봐서, 기회 봐서.
그래가지고 등록금까지 그냥 받아버리자고.
오케이, 오케이.
아유,
윤나야! 안녕하세요.
너 웬일이니?
윤나 보려고요.
물론 윤나 보러 왔겠지 뭐 나 보러 왔겠니?
2층에 있겠죠?
모르겠다. 예.
네?
이리 와봐.
왜요?
왜요? 근데 난요. 이게 니들 기본 언어 수단이니?
네?
커피 좀 타올래?
아줌마 없어요?
있든 없든.
<laughs> 그러죠 뭐. 아, 내 것도 한 잔 타 마셔도 되죠?
제 것도라고 하는 거다.
제 것도요.
그래, 내 커피 타주는 갑시다.
예.
사모님, 저 왔어요.
아이고, 어서 와요.
<laughs>
아니, 내 감기 다 났어요?
네, 며칠 쉬었더니 한결 좋아졌어요.
예.
아휴, 집안이 그냥 너저분하네요.
아휴, 뭐 여주 데가 없으니 당연한 일 아니겠어.
아니, 새댁은 뭐하고요? 새댁인지 학생인지 요새 방학 때려서 집에서 놀잖아요.
저녁부터 일찍 먹읍시다. 제대로 된 밥 먹어본 지가 언젠지 모르겠어.
아유, 네네, 사모님.
윤나는 어디 외출했어요?
모르겠다. 약속 안 했니?
아니요.
걔랑 친하니?
그러면요.
걔 어떤 점이 좋아서 친하니?
<laughs> 어렸을 때부터 그냥 쭉 같이 지냈어요.
걔가 좀 이상하지. 버릇없고.
아니요. 얼마나 매너 좋고 예의 바른데요. 어렸을 때부터 인기 좋아요. 공부 잘하고 시간 잘 지키고 약속도 잘 지키고 거짓말도 안 하고요. 모범생이에요. <laughs> 모르셨어요?
학교에선 모범생, 가정에선 열등생? 어떤 차이가 있을까?
자, 카메라 준비됐어요. 자, 그 위에 잠깐 비켜주세요. 자, 비켜주시고.
야, 시간 없어, 빨리.
예, 다 됐습니다, 준비.
자, 레디.
레디!
액션!
컷! 아, 좋았어. 아, 좋았는데 그 내면적인 감정들이 없단 말이야. 어? 감정을 충분히 끌어올려가지고 필을 가지고 연기를 해야지. 어? 다시 한번.
네.
추워?
아니요.
잘해봐.
자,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잘못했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다시 한 번!
자, 레디! 레디! 액션! 컷! 컷! 좋았어?
예, 좋았습니다.
아, 최민구.
예.
이 씬 됐고, 장소 이동.
네. 예.
어? 그래, 이게 나. 이거 말이야, 이게 미친 역이지만은 이런 게 튀는 거다. 이번 한번 잘해봐. 어? 가자. 좋았어. 내일 동해안에서 타이틀백 한 카트 찍는다.
네?
정상적인 여자, 아주 화려한 여자로 분장을 해. 어? 알았지? 자, 이동. 컷! 좋아요? 예, 좋아요. 탁감독, 어때요?
Good. 아주 좋아요.
오케이, 마리.
안녕하세요. 네, 출신들 고생 많으시죠? 감독님 좀 바꿔주세요.
저기서부터 쭉 밀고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밀고? 예.
사모님이신데요. 여기 가까운 데 계신 모양인데요. 뭐야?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 아, 뭐가 미안해?
난 당신 야외 촬영 나가면 배우들 데리고 희덕거리고 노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미안하다고요. 이리 뛰고 저리 뛰는 모습 보니까 당신이 갑자기 불쌍해졌어요.
아니, 거기 어디야?
그건 알아서 뭐 하려고요? 당신같이 일에 미친 사람이 뭐, 어? 일 팽개치고 나한테 달려와가지고 포옹이라도 해줄 거예요?
<laughs> 잘 아시네. 집에나 빨리 들어가셔.
알았어요. 당신이 가라고 안 그래도 갈 거예요. 그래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 강희야, 어서 먹어. 응? 자,
운전을 너무 오래 했더니 온몸이 다 쑤시네 그냥. 아유, 응.
감기 든 거 아니니?
글쎄, 입맛도 쓰디쓰고 속도 안 좋고 멀미랬나?
너 혹시 애기 가진 거 아니니?
뭐야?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라오? 아이고 참.
그게 무슨 끔찍한 소리니? 결혼한 게 언젠데. 어서 애기 낳아야지.
의상실 차릴 거야. 결심했어. 결심했다고 아주 확실히. 이젠 그이 갈구지도 않을 거야. 바가지도 안 긁고 내일을 찾을 거라고. 아무 할 일 없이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 사니까 그이도 괴롭고 나도 괴로운 것 같아서 그이도 마음 편하게 일하고 내 마음도 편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로 했다고.
그게 의상실 차리겠다는 이유니?
아무래도 내 일에 빠지다 보면 그 남자한테 쓰는 신경 반밖에 안 쓸 거 아니오. 그럼 그이도 덜 귀찮아할 거고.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머.
어, 언니!
너 왔니? <laughs> 그래.
신혼재미는 어떠세요?
좋지. 깨소금 단말?
뭐야?
<laughs>
언니도 참.
저, 호박죽 좀 쓰래. 호박죽 좀 쓰라고 하셨다고. 그 늙은 호박 있지? 누런 거. 응? 거기다 찹쌀 넣고 저 파 좀 삶아서 좀 넣고 그 쓰는 거 있잖아.
아버님이 쏘라고 하셨다고?
그래?
왜 거짓말을 하니?
왜 거짓말을 하니?
왜 거짓말을 하니? 요? 우리 아버님은 호박죽 같은 거 안 드셔. 요. 근데 뭐? 네가 먹고 싶어 딴소리 하는 거 아니니? 요? 까불고 있어.
먹었지? 너야말로 까불지 말어. 경고야.
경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요.
아니, 욕을 그냥. 정면은 나 좀 보자.
네, 아버님.